제가 일단은 지금 주방만 좀 신경 쓰고 있거든요.
아니, 그러니까 뭐 광고는 내가 할 건데 지금 광고를 더 해버리면 더 밀려와 버리면은 어차피 못 먹을 거 아니야.
네네.
일찍 떨어져 버리면.
아, 지금, 예, 지금도 지금 아직은 그러고 있어요. 근데 이제 <laughs> 월요일부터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, 지금은 딱 200마리 한정 그게 돼가지고, <laughs>
예. 예.
딱 12시, 늦으면 12시 10분쯤까지는 버티는데, 웬만하면 12시 10분은 못 넘겨요.
예. 그럼 첫 손님이 몇 시에 들어와요?
저희가 잡아놨어요. 그거 11시 10분 이전에는 안 된다고.
아, 그 시간대에 들어오시는 거야?
예.
12시, 1시간 안에 200마리가 지금 동나버리는 거야?
그러니까 딱, 예, 딱 기다리고 있어. 계세요, 아예.
아, <laughs> 줄 서서. <laughs>
예, 그러니까 딱 눈치 봐가지고 딱 기다리고 계셨다고 문 열고 싹 들어와요.
좋으시겠어요? <laughs> 손님 그렇게 바쁘게 뭐 몇 번이나 돌아봤어요?
아, <laughs> 아닙니다. 지금 계속 그래요, 계속.
아니, 실장님이 거기 이거 바꾸기 전에.
아니요, 저희는 없었죠.
아, 그 정도에.
11시 한 4, 50분 정도 되면 이제 한 팀씩 들어와가지고 거의 오후 1시까지 로테이션 시키는 거죠.
예. 그럼 지금 그렇게 바쁜 타임들을 지금 처음 당해보는 거예요?
그렇죠. 이렇게 한꺼번에 몰린 거는 거의 처음이죠.
처음 당해보신다?
네.
뭐, 잘 하시니까 무리 없이 지금 실수 없이 잘 하시는 거지 뭐.
<laughs> 아닙니다.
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헤매지 뭐.
그래서 이렇게까지 바쁜 적이 없어서 거기 사무실 직원들이 지원을 나오면 이렇게 안 헤맸거든요.
네. 음.
사무실 직원들도. 근데 직원들까지 헤매버릴 정도가 돼버려가지고 밀려버리니까 딱 그 시간대에.
제일 좋은 방법, 뭐, 너무 바쁠 땐 배식팀하고,
예. 예.
퇴식팀을 나눠요.
아, 예, 그렇게 지금 나눠서 하고 있어요.
아, 나눠서,
카운터 한 명, 예, 카운터는 그 강구라는 동생 세워놓고,
예, 예. 카운터는 한 사람 무조건 붙어 있어야 되고,
예, 거기 딱 세워놓고, 이제 대기 인원이랑 다 체크하고,
예.